<clears throat> 시원케 하시는 헌신이란 제목으로 잠깐 본문 말씀을 전하겠는데요. 헌신에 대해서 우리 순장님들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첫 헌신 예배니까 같이 들어야 될 말씀 같습니다. 한번 들으시길 바라고, 바울이 개척한 고린도 교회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죠. 이게 지금 고린도전서 끝부분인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어요. 바울은 지금 고린도 교회에 지금 자기가 없고 자기는 지금 에베소 교회에, 멀리 에베소 교회에 가 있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고 싶어도 가지를 못해요. 근데 바울은 이 고린도를 떠올리면서 막 늘 지치고 좀 답답하고 걱정되고 <laughs> 바울이 개척한 교회고 신경 썼던 교회인데 자꾸 문제들이 터지니까 걱정됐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바울의 답답한 마음을 오늘 보니까 시원하게 해준 중직자가 있었다는 거예요. 중직자. 본문에 보니까 세 명이 나오죠. 스데바나, 브드나도, 아가이고, 이런 세 명의 중직자 이름을 그대로 기명합니다. 스데바나라는 경우는 처음에 고린도전서 1장에 나오는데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처음 세울 때 처음 안수한, 아니, 세례를 베푼 그자가 바로 스데바나입니다. 그 스데바나 외에는 내가 다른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지 않았다, 이렇게 나와요. 고린도전서 1장에 보면. 즉 자기는 이제 복음 전환, 선교하면서 복음 전환을 다니는 복음의 사역자지 세례해주고 이런 거 하지 않는다고 고린도전서 1장에 다 나옵니다. 그러니까 즉 스데바나는 어떤 자인가? 개척 멤버예요. 주님과, 아니, 그러니까 바울과 함께, 주의 종과 함께 이 고린도 교회를 처음 세우고 처음 세례를 받았던 그런 자이죠. 그리고 뭐 브드나도도 마찬가지고 아가이도도 이 스데바나 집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나와요. 우리 17절 18절 한번 보십시다. 17절 18절. 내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이들이 에베소에 있는 바울에게까지 간 겁니다. 그들이 오니까 바울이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고린도 교회에 소식을 갖고 왔으니까. 그 다음 절, 그들이 나와 너희의 마음을 시원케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예. 바울의 마음을 시원케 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이건 무슨 말입니까? 주님의 몸인 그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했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했기 때문에 성령께서 바울을 통해서 적게 하신 거죠. 주님이 이 셋을 보고 너무 마음이 시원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답답하게 만들고 미세먼지처럼 막 숨이 탁탁 막히게 하는 사람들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답답하고 지친 마음을 때로는 시원케 해주는 산소 같은 그런 얼음 냉수 같은 사람도 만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laughs> 시원하게 해주는 사람입니까? 답답하게 해주는 사람입니까? 여러분 부인들, 남편들에게 물어보면 잘 알려줍니다. <laughs> 솔직하게 알려줘요. 나는 정확해 하면서 알려줍니다. <laughs> 주님의 교회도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이 두 부류가 공존합니다. 죄인들이 모인 곳이기 때문에 다 시원하고 산소 같은 사람들만 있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흐렸다가 갰다가 흐렸다 갰다 하는 게 또 교회입니다. 그런데 은혜로운 교회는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는 그 빈도가 답답하게 하는 분들보다는 비교적 그 빈도가 주님을 시원하게 하고 성도들을 시원하게 하는 성도들이 좀 더 많은 교회죠. 예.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신흥교회도 주님 마음을 시원케 하고 우리 목회자와 성도들 마음도 시원케 하는 분들이 비교적 더 많아졌길, 앞으로 그리고 갈수록 더 많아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떤 것이 주님의 마음과 교회를 시원하게 하는 것인가? 오늘 본문에 세 가지 나오는데 첫 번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한번 띄워주시고요. 한번 따라하십시다. 섬기기로 작정했다. 섬기기로 작정. 이 섬기기로 작정한 자 때문에 바울과 성도와 주님이 아주 마음이 시원해졌다는 거예요. 15절 한번 보겠습니다. 15절. 형제들아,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아멘. 당시 고린도 교회는 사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섬기려는 자들보다는 섬김 받으려는 자들이 더 많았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자기 자랑과 은사 자랑들로 막 섬김 받으려는 사람들이 가득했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서로 섬김 받으려에만 바빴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 고린도 교회의 개척 멤버라고 할 수 있는 이 세 명, 이 바울을 통해 예수님을 영접한 후에 평생 교회와 성도를 위해 섬기기로 작정했다는 것이죠. 얼마나 귀한 마음입니까? 남들처럼 개척 멤버 정도도 딱 되면 이제 섬김 받고 싶고 이제 인정받고 싶고 그럴 수도 있는데 끝까지 교회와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섬기기로 작정했대요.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은혜의 도전, 감동, 하나님 주시는 메시지가 마음이 넘치길 축복합니다. 그러니 어찌 주님과 바울의 마음이 시원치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한 여름의 냉수와 같이 주님과 이 목회자의 마음, 교회를 생각하면서 걱정하는 그 마음을 시원하게 터뜨려 주신 거죠. 여러분, 섬기는 자들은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기쁘게 합니다. 그러나 섬김을 받으려고만 하는 자는, 이기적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심히 괴롭히고 불편하게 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각 부서나 기관에서 우리 모이자, 그럴 때 잘 안 모이는 기관이 있습니까? 왜 그런 것 같습니까? 어쩌면 그 부서 사람들 모두, 기관 사람들 모두 다 섬김 받으려는 사람들만 있는 건 아닌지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이 세상 안 그래도 세상에 나와서 팍팍하게 살고 힘에 부쳐 사는데 교회에 와서도 섬겨달라는 사람, 알아달라는 사람, 나를 좀 챙겨달라는 사람들만 가득해 보면 누가 가겠습니까? 모이자고 할 때 누가 모입니까? 그런데 교회에 가면은 나를 그렇게 섬겨주고 사랑해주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관심 가져주고 이런 분들이 가득하면 그 모이기에는 더 힘쓰게 되겠죠. 할렐루야. 오늘의 시대는 여러분 섬김의 리더십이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섬김의 리더십이 빛이 나는 시대죠. 점점 복음이 더 확실하게 빛이 나는 시대죠. 요한복음 12장 26절. 섬기려면 나를 따르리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아멘. 주님의 교회를 섬기는 것도 주님을 섬기는 것이고 주님이 맡겨주신 양떼를 섬기는 것도 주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렇게 섬김이 몸에 배어있는 분, 그런 헌신자들을 주님은 귀히 여기신다고 합니다. 첫 번째 잊지 마십시오. 섬기기로 작정해야 된다. 작정. 두 번째, 바로 부족한 것을 채워준 자들이었습니다. 그들 때문에 교회가 아주 시원해졌습니다. 부족함을 채워줬어요. 17절 한번 보겠습니다. 17절. 내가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나니 왜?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워줬습니다. 아멘. 바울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뭐가 부족한지 지금. 저것들이 부족한데 내가 가서 채워야 되는데, 내가 주님의 은혜를 받아서 주님의 능력을 받아서 가서 좀 말씀을 채우던 사랑을 채우던 뭘 채워줘야 되는데 쟤는. 그런데 이것을 알고 바울의 마음을 알고 주님의 마음을 알고 그들의 부족한 것을 그들이 그 장소에서 알아서 채워줬다. 이 얘기를 들으니까 너무너무 기쁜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예. 여러분, 교회는 무엇이든 넘치고 그리고 풍족한 곳이 맞다 아니다. 교회는 풍족하고 넘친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부족한 거 많은 거 많고요. 또 없는 게 많은 것이 또 교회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우리 교회, 우리 기관, 우리 목장은 왜 이렇게 없는 게 많냐고 때로는 실망하고 때로는 불평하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 사람이 없다, 시간이 없다, 재정이 없다, 일손이 없다, 기관이든 목장이든 없는 것을 솔직히 보면서 힘들 때가 있죠. 예, 어쩌면 그분들 말이 맞습니다. <laughs> 교회는 부족한 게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부족한 걸 뒷짐지고 있고 팔짱 끼고 있으면서 하나하나 부족한 거 체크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부족한 거를 보고 그 부족한 것을 메꾸려 하고 채우려 하고 애쓰는 헌신자들도 교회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이 너무너무 보배로운 자들이고 보물이고 그런 자들 때문에 교회가 시원해지는 겁니다. 시험에서도 그런 분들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시고, 여러분 사실 이렇게 해서 아 이게 부족한데 이거 없는데 <laughs> 이렇게 하는 분들, 그 지적한 것을 부족한 걸 채워주면은 그분이 더 이상 부족 없다 없다 하지 않을 것 같습니까? 그분은 또 다른 없는 걸 찾습니다. 아 이거 없네. 없는 걸 찾는 기가 막힌 은사가 있습니다. <laughs> 투시경이 있나 봐요. 남들은 못 보는데 그분은 정확히 봅니다. 이거 없네 우리 교회, 이거 우리 목장에 이거 없어요. 다른 목장에 있는데 왜 우리 목장은 없지? <laughs> 그런 분들도 있지요. 사실 부족한다고 채워진다고 이제 됐다 하지 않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들은 그런 사람 되지 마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목자의 마음으로 헌신하고 동역하는 분들은요, 그런 가시적인 부족한 부분, 없는 것에 집중하지 않습니다. 바로 부족한 걸 그들도 찾는데 어떤 부족한 걸 찾는 줄 아세요? 영적 부족함, 절 진짜 채워야 되는 것을 봅니다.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들은 다 외적인 것을 보고 부족하고 없다 하는데 그 영적 헌신자들, 하나님께 은혜 받은 자들은 아니, 그게 없고 그게 부족한 게 아니라 우리 목장은 기도가 없구나. 기도가 없구나. 내가 기도해야지. 기도로 채워야지. 할렐루야. 우리 목장은 사랑이 없구나. 그럼 내가 더 사랑해야지. 우리 목장은 관심이 없구나. 서로서로에게. 그러면 내가 더 관심 가지려고 전화 한번 해야지. 부족한 것을 이 세 사람들은 채웠다는 거예요. 채워. 영적인 부족함. 눈물이 부족하구나. 내가 주님께 기도하면서 울어야지. 눈물을 채우고. 그리고 믿음이 부족하면 믿음을 채우고. 그리고 감사가 부족하면 나의 감사를 목장 가운데 나누면서 감사로 채우고. 할렐루야. 부족한 걸 꼽지 마시고 내가 채울 부분을 집중하시는 우리 순장님들 그리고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엇이 부족을 채웠는지를 모릅니다. 이게 부족한 걸 채웠다는데 아무도 이게 무엇인지를 모릅니다. 물질인지 사랑인지 믿음인지. 근데 아무튼 그들은 부족한 걸 정확히 채웠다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9장 12절 보겠습니다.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봉사할 뿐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쳐납니다. 할렐루야. 그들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줌으로 말미암아, 보충해 줌으로 말미암아 감사가 없던 곳에서 감사가 넘쳐나게 됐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무엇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죠? 감사를 통해서. 감사. 이들을 통해서. 자, 마지막 세 번째. 이들의 헌신, 어떤 헌신이 시원케 했냐? 바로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이었다는 것이죠. 좋은 소식. 우리 그러니까 멀리서 안 좋은 소식, 고린도 교회가 큰일 났다, 바울 목사님 빨리 오세요, 없으니까 난리가 나대, 우리는 못하겠습니다. 아유, 못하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와서 그 자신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줬던 사실, 그래서 다시 교회가 다시 활기가 있고 세워져 가고 있다는 그 좋은 복된 소식을 이 바울에게 전해줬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예. 잠언 25장 25절 보겠습니다. 잠언 25, 예, 보겠습니다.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아멘. 보면요, 좋은 소식을 전할 때요, 들을 때 기분이 좋잖아요. 우리 원로 목사님도 우리 사모님도 매 주간에 한 번씩 꼭 물어봅니다. 우리 성도들 다 어떤지, 어떤 성도는 요새 잘 나오냐, 막 그러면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막 이렇게 물어볼 때가 많아요. 그러면 제가 솔직히 얘기하잖아요. 우리 교회가 지금 얼마나 좋습니까? 할렐루야. 열심히 안 한 분들이 갑자기 무슨 일 영문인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하고 계시고 <laughs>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다고 이렇게 이런 소식을 딱 전해주시면 밥을 드시다가도 막 그냥 배불러가지고 너무너무 좋으셔가지고 행복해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멀리서 오는 소식이지만 복된 소식을 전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예. 사실 바울은 답답하고 걱정 많았다니까요. 예. 근데 여러분 그런 게 있어요. 우리가 만나면 반갑고 편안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대체로 항상 만날 때 나쁜 소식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항상 좋은 소식, 소망의 소식, 기쁜 소식을 전하는 사람 만날 때 기쁘지, 나쁜 소식 전하는 사람 만나면 자꾸 만나고 싶지 않습니다. 여러분 신기해요. 같은 말이고 같은 상황이 똑같은 상황이라 해도 좋은 말, 소망의 말, 믿음의 언어로 해석해서 전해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안 좋은 부분만 아주 기묘하게 찾고 강조해서 나쁜 소식을 뿌려서 막 이렇게 전해주는, <laughs> 혼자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그걸 나쁜 소식을 전해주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도 봐요. 제가 예전에 부교역자 사역할 때 항상 이제 예배 마치면은 이게 차량 운행을 했는데 그때는 오후 예배, 주일 오후 예배 마치고 가면은 한 6, 7분이 항상 권사님들, 집사님들이 태우고 주변에 차량 운행을 갔는데 대부분 다 와, 오늘 주일날 은혜 받았다. 오늘 성도님 뭐 입었는데 너무너무 예쁘더라. 아니, 좋은 얘기 막 긍정적인 얘기를 하는데 꼭 한 분 있어요. 내가 잊혀지질 않아, 나 그분은. 야, 남들은 똑같이 설교 듣고 하는데 왜 그분은 꼭 삐딱한 것만 계속 얘기할까? 말씀 메시지에 대한 얘기 아니라 오늘 목사님 넥타이가 좀 이상하던데 <laughs> 평소에 뭐 사모님이 그런 걸 챙겨주지도 않나 하면서 하여튼 그분은 여기서부터 그분은 그래서 나중에 제가 그 했잖아요. 이렇게 지혜를 발휘한 게 그분을 제일 먼저 내려드렸어. 오늘 제일 마지막 코스였는데 아, 이제 좀 코스를 바꿔야겠습니다. 제일 먼저 내리십시오. 왜냐하면 다른 분들도 이제 막 이게 영향이, 그분이 이빨이 세요. 입김이 보통이 아니에요. 이야. 근데 그 좋은 말로 좀 입김이면 얼마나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저 귀에. 성도들도 한 믿음의 형제지만 너무너무 예, 그래요. 근데 다른 분들 되게 좋게 얘기해. 오늘 막 음식도 식당도 좋았고 오늘 누구누구 보니까 막 애가 인사도 싹싹이 잘하고 막 이렇다는데 그분은 꼭 인사 안 하고 뭐 그런 사람만 보고. 이야, 그거 진짜 특별한 은사. 아, 우리 교회는 그런 분들 없기를 바랍니다. 아, 분위기가 전체가 이상해져요. 막 좋았다. 그분 매번 이빨이 얼마나 세신지 분위기를 장악을 해버리셔. 그래서 제가 왜 오죽하면 그렇겠습니까? 제일 먼저 내려드려야 되니까. <laughs> 제일 먼저 그 다음에 돌아야 됩니다. 차량 운행하다가 제일 먼저 내린 분 오해하지 마시고 <laughs> 괜히 내가 이 얘기했다가 차량 운행하면 원래대로 하십시오. 계속 갑자기 바꾸시면 안 됩니다. 내가 괜한 얘기해가지고 또 그런 분들 또 눈치는 엄청 빠르시거든요. 내가 알거든. 야, 아니라고 막 얘기해도 다 하셔. 정말. 아무튼 어제 우리 순장님들 중에 한 순장님이 금요일부터 또 어제까지 한 목원의 집에 찾아가서 그 어머니도 만나고 교회에 한동안 나왔다가 한동안 안 나오시는 그 수술하고 나신 그 어머니도 찾아, 우리 교회 교인도 아니에요. 교인이 없어졌는데도 다 찾아가서 위로하고 선물해드리고 그들의 또 부족한 부분 또 권면하고 해가지고 다시 교회를 나오게끔 하고 그런 걸 보면서 야, 목사보다 좋은 <laughs> 그런 주님의 대리 목자구나 그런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고 계시는 것인지 저분은 아실까? 목사들 이렇게 마음이 기쁘고 시원한데.
아무튼 매일 그렇지 못하더라도 하나님 내게 주신 이제 내 양떼라 생각하고 그 가정을 위해서도 잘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좋은 말, 좋은 소식을 좀 전하는, 그러면 여러분들의 목장이 아주 밝아지고 화기애애할 줄 믿습니다. <laughs> 말씀 결론 내릴게요. 너무 길게 안 하고. 여러분 딱 보니까 이들은 모두 주인을 닮았더라고요. 주인. 주인이 누굽니까? 주인이신 예수님을 닮았더라고요. 첫 번째, 겸손히 섬겼던 그 예수님. 섬김. 예수님은 이 땅에 섬김 받으러 오신 게 아니라 너희들 섬기고 내 몸을 대속물로 주려고 왔다. 죽기까지. 마가복음 10장에 그랬죠. 그 예수님을 닮은 이 헌신자들이었고, 두 번째, 우리의 영과 육의 부족함을 십자가와 부활로 다 채워주신 그 예수님, 그 모형이 그대로 이들에게도 있었다는 것이죠. 필요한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랐는데 그 필요한 것들 누군가 채워준 게 필요하거든요. 예수님의 사랑과 섬김으로 채워줬어요. 마지막 세 번째, 우리 예수님은 온 세상에 복된 소식이셨죠. 이 복된 소식으로 이 땅에 오셨고, 이 땅에 말씀을 전할 때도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앞으로 장래 하나님이 너희들과 함께한다고, 너희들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겠다고, 좋은 소식, 믿음의 소식, 복된 소식, 소망의 소식만 전해준 그 예수님을 닮아서 이들도 다른 사람들에게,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복된 소식을 전한 훌륭한 하나님의 종이었던 줄 믿습니다. 결론 맞습니다. 우리 순장님들도 오늘 고린도 교회의 이 보석과 같은 이 헌신자들처럼 스데바나, 브드나도, 아가이고 같이, 그리고 우리 예수님처럼 교회와 여러분들의 목원들을 섬기기로 작정하시는 헌신 예배 되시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목원들을 부족함을 좀 살필 줄 알고 센스가 좀 있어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지혜와 관심에 또 특별한 은혜를 주셔서 그들이 부족한 게 무엇인지 말은 안 해도 그 마음까지 통찰할 수 있는 그 신령한 성도, 그 순장님들이 되셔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도 해주시고 부족한 거 채워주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고요. 그 불평과 나쁜 소식 전하지 말고, 특별히 담임 목사에 대해서 나쁜 소식은 웬만하면 하지 마십시오. <laughs> 부족하고 나쁜 거 많지만 하면 할수록 그들의 영혼은 말씀 들을 때 죽습니다. 절대 저도 그렇게 배웠고요. 내가 담임 목사 돼서 그런 게 아니라 담임 목사에 대한 나쁜 소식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목원들 사이에도 서로서로의 나쁜 소식도 얘기하면 안 돼요. 다 좋은 소식, 복된 소식. 그러면 우리 순장님이 최고라고 막 난리가 날 겁니다. <laughs> 그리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 무조건 양들은 목자를 닮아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목장은 또 그런 양들이 또 나중에 섬김이가 나고 또 순장이 나고 그러면서 은혜로운 목장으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쭉 갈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잠언 25장 13절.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니라. 아멘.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주님 마음 시원하게 해드립시다. 네. 네. 여러분 이 찬양하고 제가 기도하고 넘겨드릴게요. 오늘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사실 저는 솔직히 고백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까지 못합니다. 부족합니다. 나 많이 이기적이고 많이 부지런하지도 못하고 나만 알고 그럽니다. 그렇게 많이 생각하면서 말씀을 두렵고 떨림으로 준비했습니다. 근데 저도 이렇게 살려고 노력하겠지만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 저희 어머니 사모님께서 최애 찬양이라고 해야 되나요? 집에서 가끔 설거지할 때나 뭐 할 때나 흥겨 부르던 찬미예수 찬양을 여러분과 함께 부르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싶습니다. 낮의 해처럼 밤의 달처럼. 우리 어머니 사모님 이거 자주 자주 부르시면서 때로는 울면서 부르시면서 낮의 해처럼 밤의 달처럼 그렇게 살 수 없을까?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그렇게 살 수 없을까? 그렇게 헌신할 수 없을까? 그렇게 고민만 하더라도 우리 주님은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찬.